좀 과한 헤드라인이지만 조선일보니까 뭐 원래 그런 애들이 그럴 수 있겠다 쳐. 근데 내가 봤어. 그럼 누가 이런 얘기를 했나 봤더니 그냥 기자들이 지어낸 거야. 언론 모니터는 해요. 이를테면 조중동입니다.
음.
네, 중앙일보.
노만석 사의 대검 부장단 퇴진 종용의 결심.
일단 뭐 검풍이 확 이제 꼬꾸라지긴 했어요. 이제 찻잔 속에 태풍으로 이제 마무리돼가는 분위기긴 한데 그래도 뭐 여진이 있긴 합니다. 동아일보는 빠졌습니다.
네.
검란에서 동주하는 매체 리스트에서 빠졌어요. 근데 조선일보는
저쪽 요구 수용 어려워 많이 부대꼈다.
어 그랬어 부대꼈어 <laughs> 힘들었어.
<laughs> 아.
영양 공급이나 피부 상태는 좋아 보이는데.
어떡해. 어.
만석 씨 얘기죠?
음.
네, 너무
음.
에이, 참. 이 친구도.
힘들었대.
네.
근데 이 친구 얘기를 종합해 보니까 이거 다 지난 정권 때는 어, 정부랑 무리 없이 다 진행됐던 사건들인데 정권 바뀌니까 어우 조율하기 너무 힘들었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 자백하는 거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지난 정권이랑 같이 짝짝꿍 됐다는 거.
음. 그래서 제가 매체를 다 집에서도 구독도 하고 하는데요. 뭐 욕먹을 각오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그걸 굳이 제가 그 뭔가 속을 참아가면서 읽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네. 네. <laughs> 네네. 네. 네. 음.
조선일보가 전하는, 그러니까 노, 노만섭이가 어제 아홉 시 삼십 분쯤에 기자들이 앞에서 뻗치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음.
기자들하고 이렇게 딱 마주쳤어.
마주쳤어.
여러 명하고 마주친 거지.
마주쳤어.
그러니까 딱 투를 보니까 조중동 다 마주친 것 같아.
응.
근데
어.
어.
같은 노만섭 얘기를 조선일보가 어떻게 이 저 헤드라인을 뽑느냐, 동아일보가 어떻게 뽑느냐, 요걸 보면 알잖아요.
음. 그렇죠.
방향을.
네네.
조선일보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쪽 수용, 어, 저쪽 요구 수용 어려워, 많이 부대꼈어, 힘들었어, 나 그동안에 압박 많이 받았어, 이런 투잖아요.
많이 부대꼈어. 음. 어, 쯔쯔쯔. 어. 예.
근데 그 안에 기사 내용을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
음. 음.
그러니까 고백을 하는 내용이 있어요.
네네.
이렇게 노만섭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정권하고 검찰이 방향이 같았는데 지금은 정권하고 <laughs> 검찰이
그렇지.
맞아.
방향이 솔직히 좀 다르다. 전 정권이 기소해놨던 게 전부 다 현 정권의 문제가 돼버리니까 현재 검찰이 저쪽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받아주기 어려운 상황이지 않느냐.
음. 음. 그렇지.
이게 무슨 말이야. 지들이 정치짓 했다는 걸 고백하고 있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걸 조선일보가 그대로 여기 써놔, 기사 안에. 그리고 지네들 야만은 그렇게 뽑는 거예요.
근데 제목은 또 이상하게 또.
음.
예.
동아일보 기사 내용에 이런 게 있어요.
네.
저 나름대로 우리 검찰을 지키기 위한 행동으로 제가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지.
그 얘기를 한 거야.
어. 음.
그럼 지가 결정했다는 얘기잖아요.
음.
더구나 검찰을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은 요걸 그냥 계속 놔두고 항고하고 그러면 검찰의 폐부가 더 드러나기 때문에 내가 덮은 거다 라고 하는 취지 아니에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구성하게 시킨 이 차 수사팀은 대장동 사건 그거 기소한 거 가지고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치들이 제일 지금 반발하는 거고, 일 차 수사팀 그때 수사했을 때는 지금 뭐 뇌물액 알선수재 이런 거하고 상관없는 걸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 일 차 수사팀한테는 의견도 물어보지 않고 어, 공유도 안 하고 이 차 수사팀하고만 쉬쉬하고 지네들끼리 얘기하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공유도 안 했어, 문재인 씨가. 네. 그리고 마치 대장동팀 전체가 반발하는 것처럼 보도하고.
예, 예, 맞아요.
사기입니다. 이건 보도가 아니라. 그죠? 자, 국민일보, 서울신문, 세계일보는 뭐라고 또?
노만석 사퇴, 검초유, 대행의 대행체제.
음, 대행의 대행체제. 뭐 어쩌라고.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검찰총장을 지금 임명하면 임기 이 년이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럼 공소청으로 못 바꾸잖아.
못 바꾸죠.
아니요, 뭐, 뭐, 아니, 전혀 아니에요.
직위를 어떻게 할지도. 아니, 물론 고민이 되지.
네. 아니, 고민할 것도 없어요.
좀 있으면 없어질 조직인데 뭘 또 검찰총장까지 힘들게 임명을 해.
네.
그렇죠. 그리고 더구나 검찰총장은 아시다시피 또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돼요.
그냥 대행만 해도 될걸. 예, 그럼요.
그럼, 예.
아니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게
그러니까 차관을 통해서 대행시키면 상관없습니다. 무리
음,
이, 이재명 대통령의 뜻인데 일단 이 현안에 전혀 개입하지 않, 않고 있어요.
없어요. 네. 네. 관심 없어요.
근데 관심 없어요.
네.
그러니까 관, 실제로 관심이 없고 뭐 어쩌, 어쩌라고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냥 좀 쿨해요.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죄진 게 없어요.
음흠.
첫째. 검찰에게 그동안 신세진 게 없어요.
빚진 거 없어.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 초기처럼 적폐청산을 하는데 검찰이랑 칼을 쓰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그치.
쓸 생각 없어.
그래서 뭐 굳이 쟤들하고 말 섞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네.
아까 이상호 기자가 조선일보에 대해서 보여주는 태도랑 똑같은 거예요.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국민일보가 그런 보도를 했어요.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의 말을 빌려가지고 어, 우리는 검찰총장을 끝까지 임명 안 한다.
음흠. 음흠.
왜 금방 문 닫을 건데.
음,
이건 뭐냐면 검찰총장을 임명해 놓으면 지금 대행인데도 이렇게 까부는데 난을 일으키는데 총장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막, 막 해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못 보겠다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지금 검찰, 네네. 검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내년 뭐 모든 거의 내란당을 포함한 기득권 세력들이 이번에 검란을 요이 땅 하고 일으킨 게
그럼요.
음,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완전히 몰아붙여가지고 힘 빠지게 하면 그 이후엔 다른 정국이 펼쳐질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와 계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무슨 뭐 검찰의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검찰총장을 안겨줄 필요가 없는
예.
그럼요.
거죠.
음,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언급도 안 하고 관심도 안, 안, 안 두니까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거고 수그러들 수밖에 없고, 물론 제이, 제삼의 검란은 있을 건데 또 하나 중요한 건 이제 공소청으로 가면 차관급이거든요.
음. 그렇죠.
뭐 니네, 니네 모습이다 그게.
그렇죠. 그 레벨에 미리
음,
어?
맞춰서 가는 거야.
뭘 장관이야.
네네.
음, 음,
그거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일관된 태도가
네.
음,
이번에는 그야말로 검찰개혁이 가능하겠구나라는 신뢰를 줘요.
음,
맞아요. 지금 뭐 육십 평 아파트 살다가 이제 십삼 평짜리로 갈 텐데 괜히 구태여 호마이카 무슨 뭐 큰 장롱 드릴 필요 없는 거거든.
음. 그리고 지금 시장이 반응하고 시, 시작했습니다.
어느 시장이요?
로펌들이
어.
음.
아, 검사 출신 채용을 줄이고 있어요, 지금.
아.
왜냐하면 <laughs> 드디어 애들이 아, 그럼요.
어, 이 돈이 안 돼, 애들이.
그다음 재계약하는데 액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저희 아니 로펌에서
그런 건 또 어떻게 또 아세요?
아이고야.
듣죠. 그리고
아, 중요, 중요한
아유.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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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죠.
정보네. 네.
마당발이세요.
네.
어? 검찰 개혁을 하는 바람에 이씨 지금 내가 어떻게 됐다 이런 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형 로펌에서 삼십 명 정도를 채용해가지고 하다가 인원을 십오 명 이렇게 팍 줄이고.
음. 그게 정상입니다.
네.
음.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교정 공무원들이 로펌에서 되게 인기거든요.
음, 음.
그래야 뭐 따뜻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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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는 아닌데
교정본 뭐.
아니요.
교정본부장 출신들이 이제 대형 로펌에 다 갔고요.
로펌에 많아요.
백 퍼센트.
네.
취직률 백 퍼센트고요.
그럼요.
어.
그다음에 국, 네, 국,
당분간 걔들이 인기가 더 있을 거야.
어, 어.
국장이나 뭐 서울교정청 청장도 지금 취직이 잘 되고 있어요.
옥, 옥바라지 하려고. 네.
어.
음.
이상호 기자님은 팩트로 알아요?
네.
아니면 감으로 하는 거예요? 약간 내가 봤을 때 감인데 팩트가
<laughs> 아니, 감으로 알아도 알 수 있어요. 워낙 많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팩트가 그래요. 그래서 매출이 떠요 지금.
취재한 거예요, 취재.
어, 취재. 네.
감으로 어떻게 그런 거 함부로 얘기합니까? <laughs> 자, 서울신문은 검찰 수뇌부 공백을 걱정하고 있는데, 이제 한겨레 경향 볼게요.
네.
한겨레.
검란 번지자 노만석 사의.
엥?
<laughs>
이거 이상해요.
이상한 뭐,
이거
아니
이상해, 이상해.
뭐야, 이게 뭐 어쩌라고.
이게 검란을 진압하려고 노만석이
음.
응.
사의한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그 저도 신문 제목 보고 약간
아이, 한겨레 사의하고 싶네 정말.
근데 저는 경향신문에다 옆에다 별 표시했는데 왜 했나
고개를 갸우뚱했어.
어.
볼게요.
대장동 일 차 수사지휘부 검찰 선택적 집단 행동.
응. 아, 요, 요런 거 딱 뽑아줘야지.
맞죠.
불을
네.
이게, 이게 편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꺼, 끄는 거지. 아, 그러니까요.
한겨레도 같은 기사가 있거든.
아, 있었나요?
한겨레도 온라인판에 올라온 걸 제가 본 느낌이 있거든요.
아, 있는데 왜 그, 왜 그 구석에다 짱 박아놨어?
그리고 다 보도가 되면 얼마든지 취재도 할 수 있고 일 차 수사팀이 누군지 다 아는데 그걸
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노만석이 사의를 표했다라고 하는 게 이미 다 아는 내용이고 구문이고 이걸 구태여
그치.
음.
헤드라인으로 올릴 필요가 없는 건데 올린 이유는 노만석 사의라고 하는 현상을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다, 한겨레는. 그런 취지잖아요.
한겨레 신문 사설에서 이렇게 했거든요.
그렇다면 네.
왜 긁어부스럼 만들었어?
그러니까.
항소 포기 굳이 그 지금 이렇게 법무부 장관이 의견 내지 않아도 되는데 라고 하는 뉘앙스로 사설을 썼어요. 한겨레가. 물론 검찰의 행동, 집단 반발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하게 비판했지만, 그래서 한겨레신문 제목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그 노만석 사의라고 하는 거는 저도 고개를 갸우뚱했는데 대신에 오른쪽의 기사로 물타기를 <laughs> 시도했던 것이 아닐까.
음. 음. 아, 나름대로 우리가 한겨레 죽지 않았어.
어, 그러니까 오른,
요거 검찰
이제 와서 청와대 지시 삭제.
요거는 사실 우리 다 알고 있던 내용이잖아.
음.
그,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근데 네, 오마이뉴스가 더 잘 보도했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일보는 뭐라고요?
음.
노만석 사의 검찰 초유의 리더십 공백.
네.
초유, 초유는
초유는
맨날 초유.
아니지 않나요?
아니 그냥 하는 얘기죠. 무슨 초유의 리더십 공백이에요.
<laughs>
아니,
내, 내란에 연루돼가지고 심, 심우정이 뭐 사표 내긴 했지만 하여튼 그런 것부터.
아니, 바로 직전이, 아니, 심우정 말고 그 직전이 그 저 갑자기 아 이원석 검찰총장 이원석 검찰총장 임기 얼마 안 남던 상황에서 검찰총장 패싱하고 김건희 황제 조사하고 다 그렇게 했잖아요.
음. 네. 음흠. 그렇죠.
보고도 안 하고.
리더십 실종됐었지, 패싱됐었지.
음.
그거는 뭐지? 그건 검란이 아닌가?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한국일보를 별로 중요한 언론으로 안 치는데 그냥 한겨레 경향만 하기에는 이게 좀 모양이 안 좋아서 하나 아래다가 깔았거든요. 이제 앞으로 깔지 말아야겠다. 기본적으로 <laughs> 리더십이라는 말은 긍정적 단어잖아요.
음.
이를테면 어, 양은희 씨의 사망으로 어, 조폭 세계의 리더십이 실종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말을 안 쓰잖아.
양은희 씨가 모르는 달고나님들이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아, 조폭, 조폭.
아, 음,
조,
어,
음, 음. 아,
조양은이라고.
음,
어.
양은이파.
에이,
음.
음.
정말 정말 고리적 얘기를 하시네. 아니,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래, 아는 사람
양은희 씨의 사망으로.
오늘
별로 없을 것 같아, 진짜로.
네.
<laughs>
아니, 아니, 그러면 좋습니다. 여하튼 조폭들한테는 리더십이란 말 안 쓰잖아. 그냥 뭐
그럼요.
그쵸, 그쵸.
네.
헤게모니라든가 좀 더 중립적인 단어를 쓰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저널리즘의
음,
아니, 그리, 그리고 조, 노만석이가 검찰 내에서 언제 리더십을 발휘했겠어요.
저자도 모르는 것들이야, 이것들은.
그냥 앉아있는 거지.
음.
자리가 좋은 거지.
음, 맞네.
자,
와, 그 말씀이 맞네요.
아니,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뭐, 리도, 음, 음, 맞네.
네, 자, <laughs> 여하튼 한국일보 제목 가지고 너무 우리, 우리가 오래 얘기를
네. 음, 음, 음,
네.
해줬다. 자, 지금 뭐 공직사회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음, 네.
하루 만에 좀 난리가 났어요. 저 총리실
헌법 존중 티에프, 본인 동의하에 카톡 등 디지털 조사, 수사기관 포렌식 아니야.
십 개월치 피씨와 서신들, 그리고 핸드폰.
음,
핸드폰도 뭐 내기 싫으면 안 내도 돼. 근데 안 내면 너 묻은 걸로 간주할 거야. 뭐 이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동시에 이제 온탕, 냉탕 같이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공, 공직자 폰까지 내라더니 용산 하루 뒤 전과자 삼천만 원 포상.
중앙일보. 아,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 내, 내란 때 제가
전, 음,
네.
오늘 제보 받은 건데
음,
네.
어, 강원지방경찰청의 어떤 경정이에요.
경정이면 이제 과장.
네, 일선서 과장이 글을 쓴 거예요.
네. 네. 어.
내란의 밤 때. 경찰, 아, 자기, 자기네, 저, 경찰
어디다가, 어디다가.
내부, 내부.
망해다. 예.
내부망에다가, 네, 뭐라고?
음, 음.
경찰은 지금 바로 국회로 출동해라.
왜?
예?
오,
왜?
국회를 지켜라.
아.
계엄 해제 요구를 하게.
네.
근데 출동하긴 했죠. 거꾸로 했죠. 국회를 막았죠.
음.
음,
그렇죠? 근데 그 순간에도 어떤 경찰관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국회를 출동해라 지금 우리 경찰이.
음.
음,
음.
그래서 국회의원들을 보호하고 어, 계엄 해제 요구가 통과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네.
이런 거예요. 어, 예쁘지 않아요? 뭐 그런
아, 바로 이런 지점이기 때문에, 있기
음,
그런데 그 다음에
때문에, 예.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 일주일 지난 다음에 저 내란이란 게 확실해졌으니까 경찰은 빨리 윤석열 내란 수괴의 신병을 확보해라 이런 글도 썼어요.
네. 음.
그 사람 현직이
어, 그분이
어.
음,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신씨라고만 말씀드릴게요.
신 과장님, 강원청의 신 과장님.
네. 그런데 그 다음에 어, 예, 예,
네, 그러면 다 알지.
어,
일선서에 있어요. 일선서.
일선서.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강원청장이
음,
음.
그 경찰서 서장한테 난리친 거예요. 빨리 내리라고.
어,
지식 가만두지 말라고 막.
야.
예, 그 사람
그래서 혹시 그 이후에 뭐 인사상 불이익 같은 거 받으셨나요?
이, 이 사람이 인사상 불이익은 안 받았는데 그때 강원청장이 이 두 개였거든요.
음. 네.
치안감이라고.
네네.
요번에 세 개로 승진했어요.
음, 음.
어, 치안 정감으로.
치안정감으로. 예.
아, 그래요?
왜 승진했냐면 이런 사실 잘 모르니까.
어. 모르니까.
아, 이거 알려야 되겠네.
그쵸? 아, 몰, 모르잖아요.
네.
알려야 되겠네.
아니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시죠?
어, 예, 예.
세상에 김, 김성환 평론가나 이상호 기자가 모르면 세상에 없는 일이에요. 사실상 취재를 하니까.
아, 진짜 중요한.
아니 그러니까.
네.
근데 그, 그, 그 팩트거든요.
네.
음,
그럼 이 사람이 왜 치안정감까지 갔냐.
왜?
아니 때 묻은 놈들이 많으니까 그거 솎아내는데 안 알려지, 아니 안,
덜 묻었어, 덜 묻었어.
아니, 몰라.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모르는
아, 식별
모르는 거지.
거예요.
불가해.
네.
예.
예, 확인이 돼야 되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고발 뉴스를 통해서라도 이야기해야 아 때가 묻었구나 이런 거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어, 다시 그럼 정리.
마포, 마포서장처럼 김규현 변호사 막 뭐라고 찍으면 그래도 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구석이 공직사회에 너무 많은
음, 음,
오케이.
거예요.
음, 음,
자, 이게 공직사회라는 게 성격이 완전히 세상 판도가 뒤집히기 전까지는 기득권의 관성이 오래 갑니다. 그래서
그럼요.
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좀 선언적으로 어, 팩트를 좀 알려드려야 되는데, 어, 경, 강원청장
당시 강원청장 내란 때
음.
지금, 지금은
지금 승진했죠. 치안정감으로.
어디로 갔어요? 그 자리에 있어요 아직?
아, 높은 데로, 아니 높은 데로 갔다니까 승진.
어디로 갔는데?
아니, 검색해야, 검색해야 되는데, 네.
아니, 치안정감이 일곱, 일곱짜리밖에 안 되는데,
네, 네.
어, 일곱
가봐,
일곱 개밖에 안 되니까.
개.
자, 지금 당시 강원청장은 영전했는데 그 밑에서 탄압을 받으면서 헌법 수호를 외쳤던 신모 과장님은 아직 이 진실이 안 알려져서 아직은 어려운 상황에 계시지 않나 싶은데요.
뭐 가봐야 뭐, 뻔하지. 음, 이분 경찰 그 승진 인사 난 건 얼마 안 됐어요.
이런 것들이 알려져야 됩니다. 네. 그렇죠.
경기 남부청장으로 갔네요.
예, 치안정, 아, 그래요?
어휴, 센 데로
어.
어, 치안정감 승진 뭐 얘기를 오늘 제가 듣기도 했는데, 어, 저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갔네. 음.
잘 몰라서 승진했다 그러면은 다시 내리면 되지.
그렇지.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마흔아홉 개 정부 부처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는 겁니다.
어, 내리거나 퇴직시키면 되지. 예.
자, 불가항력으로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내란 묻은 사람들이 영전에 있을 수 있어요. 다 끌어내립니다. 요렇게 팩트를 확인하는 과정을 우리가 방금 우리가 오창익 국장님이 우리한테 밀고 했다고 안 그러잖아.
음,
진실을 알린
그죠.
음, 그렇죠,
거잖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밀,
그런데
밀고 간 게
밀고 하니까 약간 어, 어, 놀랐어요.
그러니까 기분
네.
뭐야?
나쁘잖아. 근데
네.
그치, 그치.
매일경제가 어떻게 썼나 봤더니
예.
밀고 당한 동료, 죄 없어도 일하겠나. 헌법 존중 티에프 놓고 공직사회 시끌.
그 똑같은 거를 매일경제는 밀고라고 보는 거야, 이놈들은.
어.
왜? 지들도 한 패니까. 자, 조선일보 한번 볼까요? 조선일보. 여기 보세요.
헤드라인.
동료 고발 공산국가냐 내란 청산의 관가 패닉.
얘들이 갈수록 세지는 거야. 이게 동료 고발 공산국가냐. 이게 어, 배달판에는 어떻게 나왔었냐면 이렇게 돼 있었어.
동료들을 신고하라니 내란 청산의 관가 패닉.
이렇게 딱 잡고 나니까 아 이게 맛이 좀 약한 거야.
음.
아, 매운맛이.
음.
그래서 인터넷판에다가는 공산당이다 이렇게.
공산.
그러면 좋아. 만약에 이거를 누군가가 기사가 되려면 어? 현직 막 국장급이나 기재부 내가 뭐 실장이야. 어?
아니 그러지 않아도 누구라도.
그런 사람, 어 아니 누구라도 만약 그런 말을 했, 했다면
어. 네네.
음.
좀 과한 헤드라인이지만 조선일보니까 뭐 원래 그런 애들이 그럴 수 있겠다 쳐. 근데 내가 봤어. 그럼 누가 이런 얘기를 했나 봤더니 그냥 기자들이 지어낸 거야.
그렇지.
주어가 없어. 주어가. S가 주어잖아요.
어.
그런데 뭘 문제 삼을지 모르겠다라는 불안부터 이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벌어지게 될 일이라는 체념, 공산국가나 할 법한 숙청을 하겠다는 것이라는 분노 섞인 반응도 나왔다.
음.
그러니까 주어가 없어. 그냥 지가 막 만들어낸 거야.
어.
기자 생활을 하셔가지고 딱 알잖아요. 저도, 저도 그렇게 딱
그리고 이게
야, 근데
생각했어요.
그죠?
진짜 아까는 조선일보 얘기 많이 한다고 뭐라 하시네.
예.
너무 진지하게 파고드네요. 늘 이런 친구들이에요.
아 그러네. 아 깜짝 놀라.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아, 좀 반성하세요.
근데 조선일보만 이런 게 아니라니까.
음.
지방세도 그래요. 에스비에스도 보세요.
와.
음.
통화 내역 메시지만 본다. 제보센터도 논란.
뭐가 이 논란이야. 에스비에스가 진짜 계속 존치되는 게 논란이지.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세계일보 사설입니다.
이 대통령, 이 대통령 당정 내란몰이 언제까지 국민은 지친다.
무려. 요거 제가 봤을 때
지치는 거 한학자지.
어떤 국민?
한학자 오단에.
<laughs>
네, 한학자, 그치.
그러니까 세계일보가 나름 통일교 안 묻은 척 하려고 되게 무진 애를 쓰는 매체거든요.
어.
아, 뭘 안 묻어요.
이미 실패.
그냥 그
<laughs>
아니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분식하고 분식 기사를 쓰는데,
안에, 회사 안에 신도가 몇- 얼마나 많은데.
그냥 통일교 매체예요.
네.
예,
네.
아니 아는데 이게 이제는 완전 급했어, 급했어.
그러니까요. 예. 그,
천지, 천지일보가
예전에는,
어.
신천지 매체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
음, 제가 또 한때 토- 세계일보 많이 들락날락하고 그랬잖아요. 세계일보 용산 시절에 그때
네.
어.
그 운동장 크고 그랬던, 지금은 이제 거기 막 주상복합 올라갔지만 그때 가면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컸지, 컸지. 예, 예.
누굴 이렇게 사람들 막 만나잖아요.
음.
그러면 뭔가 얘기할 때는 아, 우리 신도하고 나는 좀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그 조금 신경 쓰여서, 그러니까 회사 내에 그나마 세계일보 처음 출범할 때 그때는 연봉 세게 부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어우, 제일
음.
조중동보다 더, 더 연봉 많이 주고 데려갔단 말이에요.
셌어요. 그리고 통일교 교도 아닌 괜찮은 기자들도 많이 데려갔어.
기자들을 쫙 데리고 왔어요. 많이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언론 만들어서 창피했잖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친했던 분도 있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 신문 만든 경험도 없고
누가 누가 거기 가서 일하려고 그래요. 네.
어, 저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 쫙 줘가지고
대학생 때 스카우트 제의 받았다니까요.
어, 네.
그래요.
예, 대학생 때.
대학생이? 와, 브라보.
근데 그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뭘 보고요?
학보사 편집장 때.
점점 점점 다 퇴직하고
음.
음.
지금은 별로 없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야.
한때 좋은 기자들이 좀 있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번에 언론들이 저렇게 장난질 쳐도 안 통해.
네, 맞아요. 네.
대통령의 의지가 단호하고 대통령 오늘도 또 한마디 했는데 검찰 저런 거 이제 안 봐준다.